대박 나게 해주세요.
한 번 더.
대박 만세! 삼창! 조도당 만세! 여러분 여기 조도당에서 우리가 다 뭉쳤습니다. 새해 신년은 진짜 저렇게 뜨는 태양처럼 여러분들도 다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2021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희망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올해는 좋은 일만 많이 많이 생기시고 이제 웃을 일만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자 아자 화이팅!